안녕하세요. 민속공예 한옥입니다. 오늘은 4평형 천연황토대리석 찜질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왼쪽 모습입니다. 오른쪽 모습입니다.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방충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내부 모습입니다. 양쪽 벽 위에는 원적외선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바닥 시공을 천연 황토 대리석으로 했습니다. 벽 아래에는 편백나무로 시공을 했습니다. 내부 벽 위에는 천연 생황토 벽돌로 시공을 했습니다. 서까래와 원목 루바로 마감된 천장 모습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